요게 돼야 공이 여러분 다운블로우로 잘 맞습니다. 어프로치고 뭐. 보칼 그립으로 드라이브를 톡톡 한번 쳐볼게요. 자, 보칼 그립. 보칼 그립. 그나마 대충 툭툭 쳐도 이백십, 이십은 기본으로 갑니다. 이백이십만 가면 파스, 저, 저, 여러분들 하이트에서 언더파 치는데 하나도 지장 없습니다. 백티에서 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립이 이렇게 돼야, 자, 보칼, 턱, 보칼. 한 이백이십, 삼십은 대충 쳐줘 갑니다. 그립 때문에. 그립 때문에 이십 미터가 더 나가신다고 보면 돼요. 자, 이 편. 보칼 그립을 잡았죠, 이제. 보칼 그립을 왜 잡아야 되느냐? 테이크어웨이 해서 몸의 꼬임을 잘 만들어주는 데는 보칼 그립이 지상 최강이다. 요새 케이 투, 케이 나인 전차가 탱크 중에 최고라면서 대한민국 국뽕. 그래, 그립 중에 몸이, 요게 이제 이 편 하는 거라요.
네.
몸을, 가슴을 잘 보십시오, 여러분. 보칼 그립을 잡고 요렇게 틀어줘야 돼요, 몸이. 요렇게. 요렇게. 요게 되면 아이언이 이제 이게 몇 번이고, 어, 팔 번으로 뭐 백사십, 오십 치는 거는 일도 없어요. 가슴 틀어지는 걸 잘, 요게 이 편이라. 테이크어웨이가 요렇게 틀어져야 돼요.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자, 이왕 이렇게 도는 거하고, 자, 틀어지는 걸 잘 보세요, 여러분. 달라요. 틀어지면. 요게 이 편이라.
조차 올라가는 거.
틀어져라.
어, 가슴이. 다시. 이거는 도는 거. 이게 달라요. 이게 달라요. 공처리가 많이 쉬워집니다. 가슴이 틀어져요. 보컬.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이 그냥 이렇게 돌면 몸이 자꾸 가요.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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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한번 해봐라. 뭐냐. 네. 응. 그렇지, 요렇게. 그럼 여기서 그대로. 옳지, 요래 되는 거지. 다시. 왼쪽 배부터. 하나, 그대로 틀어. 둘, 얼마나 좋나 봐라, 이래. 그러면 여기서, 야 돌아갈 때 어깨 내려지면서 탕 하고 여기서 헤드가 가야지. 가서 헤드가 넘어오고 돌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래 되는 거지. 저쪽으로. 응. 자, 가슴이 틀어졌어. 하나, 헤드가 넘어와서 틀어져서 탕, 헤드가 가서 헤드가 넘어와서 이래 되는 거지. 헤드가 넘어가지, 이제. 천천히 한번 해봐봐. 자, 오른, 왼쪽 갈비 틀어져서 하나 위로 올라가서 어, 옆구리 틀어지면서 어깨 떨어지면서 맞고 헤드가 가야지. 헤드 넘어와야지. 오케이. Good. 저쪽으로 뒤로 오고 돌아. 여러분, 그립이 이게 편해야 이게 쉽게 나옵니다. 어, 괜찮아요. 천천히. 자, 하나. 헤드 올라와서 틀어져서 맞고 헤드 가야지. 헤드 올라온다. 돌아져야지. 요렇게.
내려. 그 여러분들도 요게 이 편이라. 요게 돼야 공이 여러분 다운블로우로 잘 맞습니다. 어프로치고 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자, 이 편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